이제 두 번째 석가세존의 가르침. 이건 뭐 한자로 하면 불교죠. 선불교의 원류 역시 석가세존이기에 먼저 그의 일생을 살피고자 합니다. 그 다음엔 제가 뭐 우리 지금 국내외로 어수선하고 참 답답하실 거예요 아마. 그 내용을 잠깐 썼는데, 우리 모두 이런 때일수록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 및 지구촌 평화 정착을 위해 종교를 넘어 불교가 기여할 수 있는 일도 함께 살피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종교를 넘어를 붙인 거는 저는 불교적 관점을 얘기를 하지만 그거를 뛰어넘어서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이를 위해 세존께서 입적하기 직전 설하셨던 그 칠불세법, 그러니까 나라 공동체가 쇠망하지 않기 위한 칠불세법과 개별적 차원에서 실천해야 할 사분법, 그리고 남송시대의 오조법연 선사께서 제창한 주직지만 사실은 지도자죠. 지도자를 위한 사계를 다루고자 합니다. 그 남송시대는 관치불교 시대라 절의 주지를 국가가 임명을 했거든요. 그리고 출가도 국가가 통제를 하고 국가의 노동력이 줄어드는 일과 직결되기도 해서요. 근데 이 그 지도자를 위한 사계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지침인 것 같아요. 이제 석가세존의 일생에서는 그 9살 때 이제 봄이 되니까 이게 농경 국가이기 때문에 그 정반왕 아버지가 9살 난 아들을 데리고 농경 축제장에 갔는데, 그게 이제 겨우내 얼어붙던 땅을 이제 파헤치면서 이 흙을 부드럽게 해야 되는데, 파헤쳐서 땅 밑에 있던 부분이 위로 올라오는데 거기에 있던 벌레가 같이 따라 올라왔는데 어디선가 새가 날라와서 그놈을 채서 먹는 광경을 이 9살 난 어린 석가가 그걸 본 거예요. 그걸 보고는 이 살아있는 생물끼리 그 약육강식, 이 9살 난 꼬마가 그 주제를 성찰을 한 거예요. 홀로 숲속으로 들어가서. 그때부터 이제 석가는 수행자의 길을 갈 싹이 보인 거죠. 그리고 14살 되던 해에는 사문출류라 그래서 동서남북 성문 밖 출입을 했다가 거기에서 생로병사를 문제를 직시하게 되고, 이제 그 이후 그게 화두가 된 거죠. 이 생로병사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러다가 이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29살에 야반 도주를 하게 되죠. 성 담장을 넘어가지고 이제 출가의 길로 가게 되는데, 출가 후 6년 만에 이제 보리수 밑에서 바른 깨침에 도달하죠. 그걸 정각이라 그러는데, 근데 제가 군더더기에 붙여놨지만 처음에 석가는 출가할 때 생사 문제를 해결하기 위했지 중생제도라는 문제는 관념에 없었어요. 근데 깨치고 난 다음에 인간 세상을 바라보니까 너무 <laughs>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잠시 이대로 이 세상을 떠날까 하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는데, 그때 이제 하늘에서 범천에서, 이거를 범천권청이라 그래요. 하늘의 천신이 세존이시여. 이제는 깨쳤기 때문에 석가족의 세상에서 존귀한 분, 그래서 세존이 된 거죠. 세존이시여, 당신이 이대로 떠나면 아직 때묻지 않은 무수히 많은 사람들도 이 세상의 더러움에 오염돼서 헛되이 인간 삶을 보내다가 죽고 말 것입니다 하는 그 범천 권청을 듣고 중생제도의 생각을 갖게 된 거죠. 근데 제 개인적인 관점이지만 다른 책에서 본 것 같지는 않아요. 인도는 신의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이 불교가 그 신을 믿는 인도인들에게 불교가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신의 문화 풍토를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 거죠. 범천 권청도 그런 신의 간청, 신까지 석가세존에게 귀의했다라는 메시지도 주면서. 그래서 이 불경에 보면 뭐 하늘나라에 대한 얘기들 많이 나오지만 그거는 인도 문화적 풍토라는 것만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이제 순수한 인간 석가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인간 석가에 매혹이 돼가지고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 때 원래 평안북도 선천에서 저희 할아버지는 교회에 나가가지고 뭐 오르간 연주, 바이올린 연주하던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38선 갈리고 1년이 되니까 소작농이었지만 소작인들이 완장차고 두들겨 부시는 거기에 그냥 다 쫓겨내려왔거든요. 우리 일가 친척이. 와서 성당을 나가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독실한 신자로. 그래서 그런 그 분위기 풍토에서 제가 성장을 했는데, 인간 석가에 매혹이 돼가지고 이제 이 불교의 문을 두들기기 시작을 한 거죠, 사실은.
자, 일본의 독실한 천주교인인데 엔도 슈사쿠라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인간적인 면모에 초점을 맞춘 분이더라고요. 예수의 일생이란 책을 한번 한국의 그리스도교 관계되는 분들이 좀 정독을 한번 해보시면 그걸 가지고 교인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감명을 받았던 게 일본이 이 그리스도교가 많이 퍼지진 못했지만 그리스도인 가운데는 깊은 신앙을 가진 분들이 적지 않거든요. 소수지만. 그 엔도 슈사쿠라는 분도 그 점에 착안을 해서 이 예수의 일생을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양인에게 이해 가능한 예수님을 우리도 그런 면을 우리도 부각시켜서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겠냐. 서양인의 예수님의 모습만이 아닌, 그래서 인간적인 모습만을 이분이 찾아가지고 예수의 일생이라는 책을 쓰신 거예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는 뭐 내가 예수님의 일생에 대해서 모든 걸 다 기술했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인간적인 면모를 공감할 수 있게끔 하느라고 노력은 했다. 그런 그 대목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석가세존이 그 초전법륜을 굴리기 시작해가지고, 초전법륜은 정각을 이루기 전에 5명의 도반들하고 공동체를 이루어서 수행을 했었는데, 그 인도의 그 선정지상주의와 고행제일주의 밑에서 수행한 바로는 깨칠 수 없다는 걸 알고 홀로 떨어져 나와서 이제 보리수 밑에서 수행을 해가지고 일주일 만에 내가 이 자리에서 깨침에 도달하지 않으면 죽는 한이 있어도 일어나지 않겠다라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앉았는데 일주일쯤 되던 때 이게 이제 마음이 열리신 거죠. 그래가지고 그 초전법륜을 굴리기 시작하고, 주리반특이라는 제자는 너무 특별한 제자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마음 공부에는 지식이 많고 적고가 중요하지 않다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거든요. 너무나 이 기억력이 없고 어리석어가지고 석가세존의 가르침을 짧은 한 구절도 기억을 할 수 없는 제자의 주리반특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파악을 하고, 형은 똑똑해가지고 뭐 지적으로도 최고의 수준이고, 그러니까 형한테 늘 야단 맞고 하는 동생을 보고는 둘이 다 출가를 했는데, 어느 날 조용히 주리반특을 불러가지고 너는 이것만 해라. 그 공동체의 도반들의 신발만 털면 깨끗해진다. 이것만 해라. 그래서 어느 순간 털면 깨끗해진다라는 건 머릿속에 각인이 됐어요. 그러면서도 털면 깨끗해진다 하다가 어느 순간 마음의 티끌을 다 털어버렸어요. 어느 날 마음이 열리면서 존귀한 존재가 된 거죠. 존경받는 승가 공동체에서. 그래서 이제 제가 석가세존에게 붙인 별칭이 탁월한 눈높이 교육자라는. 그래서 평생을 탁월한 눈높이 교육자로서 일생을 사셨던 거죠. 자, 그 다음에 7가지 철칙은 이거는 뭐 시국이 어수선하고 뭐 이래서 제가 집어넣는데 참고자료면 읽어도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7개 중에 두 번째, 지도자들이 마음을 모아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 헌신한다. 그러니까 국민의 삶에 초점을 맞춘 정치 지도자라면 지금처럼 싸우고 있지는 않겠죠. 또 지도자는 영적 스승들의 지혜를 경청하여 국가경영 철학을 확립한다. 사실 우리나라 지도자들은 뭐 어느 진영이건 간에 대통령이 돼도 표가 필요할 때 되면 그 종교 지도자들 만나가지고 인증샷 찍고 신문에 기사 내고 끝이고 후속이 없어요. 만나서 진짜 뼈 아픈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종교 지도자분들도 좀 뼈 아픈 소리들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아쉬운 점이 좀 있고, 그 다음에 그 사분법, 지혜롭게 지출하기, 이거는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100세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만약 첫 직장에서의 정년을 50 내지 60세 전후로 잡을 경우 이때까지 저축한 재산을 미천으로 삼아 40에서 50여 년을 더 살아내야 합니다. 그런데 정당하게 번 한 달 수입을 매달 합리적인 생계 유지를 위해 지혜롭게 지출하는 네 가지 분류법을 평소에 잘 실천할 수 있다면 이는 별로 걱정할 일이 아니겠지요. 이제 이를 현대에 맞게 풀었으면 생계 유지비, 생업 자금, 그 다음에 미래를 대비한 저축, 그 다음에 어려운 이웃돕기 성금. 근데 뭐 네 부류라 그래서 꼭 4분의 1씩 하라는 얘기는 아니죠. 각자 자기 형편에 맞게.
제가 군더더기를 좀 더 여기서는 그 그리스도 교인 분들이 많으셔서 목사님들, 그리스도교의 11조 정신 역시 이웃돕기 성금에 해당하는데 제 관점에서는 시대의 흐름에 맞게 10분의 1이라는 숫자는 종교세를 2.5에서 3%를 걷는 독일의 경우를 참고해 현실에 맞게 바꾸면 좋을 것 같네요. 제가 이제 이 얘기를 한 얘기 중에 하나는 그 강원대학교에 제가 한 6년만 근무했을 때 거기 약대 교수님이 독일 유학을 갔다 오셔서 거기서 학위를 받고 오셨어요. 그래서 자기가 독일 유학 가서 이제 박사과정에서 장학금이 그 생계, 생활비까지 다 나오는 거래요. 근데 서류에 뭘 쓰냐면 소속 교회, 성당이면 성당, 자기가 지금 독일 어느 성당 나간다, 독일 어느 교회 나간다, 또는 뭐 하여튼 종교를 쓰게 되면 자기가 한 달 받는 월급에서 2.5%를 떼고 그거는 그 소속 교회로 보낸대요. 띈 거를 자기한테 나머지를 보내는데 그걸로도 뭐 한 달 생활을 충분히 잘 했대요. 근데 유학 간 첫 해에 그 크리스마스 이브 무렵에 그 교회로부터, 그 성당으로부터 2.5% 12달 띈 거를 몽땅 다 자기한테 돌려주더라는 거예요. 당신은 저기 형편이 어려운 사람이니까 우리 당신 돈 안 받아도 우리 충분히 운영이 됩니다. 그렇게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서강대 지금 총장하고 있는 저랑 절친인데 심정희 신부님하고 얘기를 한번 했더니, 아, 그게 그 이스라엘 시절에는 제사만 지내는 지파는 생산 활동을 안 하니까 10분의 1씩 띄어가지고 그 제사 지내는 지파를 살게 해줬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조금씩만 띄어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된 거라고 저한테 얘기를 명료하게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국은 11조에 대한 게 굉장히 강조하는 교회들도 있어서 제가 강원대학교 있을 때 동료 교수님 친한 분이 두 분 있었는데 이 교회에 열심히 나가는 분이에요. 근데 두 분이 11조가 개념이 달라요. 한 분은 본봉의 10분의 1, 한 분에는 기성회비니 수당 다 합해서 10분의 1. 그러니까 다 합해서 10분의 1 내는 분은 굉장히 순진한 분이고, 본봉의 10분의 1 내는 분은 굉장히 이제에도 밝은 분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아마 그리스도 교회에서 오늘날 시대에 맞게 좀 할 필요가 있고, 제가 이게 불교계도 문제가 심각한 게 도법 스님이 있는 그 절에 얽힌 얘기인데요. 제가 거기에 그 근처를 이제 지인하고 갔다가 그 지인의 절친이 이 목각의 명인인 분, 자기 친한 분이 있다고 장이 있다 그래서 뭐 같이 점심을 했는데, 그분이 죽을 병에 걸렸다가 금산사 그 마애불에 기도를 해가지고 뭐 기적같이 회복이 됐대. 그래서 머리 깎고 그 절에 출가를 했다가 또 인연이 다 돼가지고 환속을 해가지고 이제 목각의 장인이 됐는데, 근데 이제 출가절이니까 힐링도 할 겸 틈나면 거길 방문했는데, 어느 해부턴가 젊은 주지가 방문을 했는데 고급 승용차를 타고 귀부인이 딱 내리면은 주지가 뛰어나와가지고 90도로 절을 하더래요. 근데 동네 할머니가 낑낑대고 그 대웅전에 뭐 시주를 하려고 오면은 거들떠도 안 보더라는 거예요. 그걸 몇 번을 보고는 어느 날 여름날 그 절 근처에 정자에 마침 주지가 또 그러는 꼴을 봐가지고 그 귀부인은 떠나고 난 다음에 그 젊은 주지 앞에 우리로 말하면 개쌍욕을 <laughs> 네가 죽냐고. 근데 그 젊은 주지 스님이 그래도 이해가 빨라가지고 갑자기 그냥 90도로 절하면서 아, 큰 그 잘못을 했습니다 하고 사죄를 하고, 그 다음부터 그 주지 스님이 태도가 바뀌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재물과 관계된 문제에 있어서 진지하고 투명하고 그런 태도가 이렇게 신도들을 더 끌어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교회면 교회대로 형편이 어려운 신도들이 냈던 십일조에 대한 건 연말에 좀 돌려주고, 좀 재력이 있는 그 신도들은 제가 보기에는 그냥 십일조 내라는 것보다는 멋진 프로그램을 할 때 찬조금을 요청하면 찬조 안 할 분들은 사실은 없으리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를 군더더기로 좀, 군더더기가 본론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도자가 지켜야 할 네 가지 철칙도 뭐 상식선에서 보면 다 아시는 일이니까 제가 그냥 지도자가 역지사지, 그 자기 부하의 입장에서 살펴보면 사실은 자명하죠.
자, 그래서 제가 그 군더더기만 또 읽죠. 참고로 매년 연말 올해 사회상이 반영된 교수신문에서 선정하는 사자성어를 대통령을 포함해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이 반면 교사로 삼는 것도 초심을 돌아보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 사료됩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5년간 선정된 사자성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2019년에는 한 몸에 두 머리를 가진 새는 한쪽이 사라지면 다른 한쪽도 결국 죽을 수밖에 없다는 뜻의 공명지조. 2019년이 있어요? 내가 추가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추가한 것 같아요. 2020년 아시타비, 나는 늘 옳고 나와 다른 견해를 갖는 남은 무조건 그르다. 그 다음에 2021년에는 묘서동처, 고양이와 쥐가 한 공간에서 같이 잘 어울린다는 거죠. 도둑과 도둑을 막을 사람이 한 통속이 되었다. 그 국회의원들이 뭐 50억 클럽 뭐 이런 얘기들 하는 거 보면 참. 2022년에는 과이불개, 잘못을 저질러 놓고 그 잘못을 고치지 않는다라는 뜻의 과이불개를 선정했고, 2023년에는 견리망의, 이로움을 보자 의로움을 잇다. 아주 묘한 뉘앙스의 발음들이죠. 덧붙여 2024년에는 아직 지금 나오진 않았는데 국내외적으로 매우 어수선한 상황 속에서 개인에 대한 경종을 울리는 내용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존망을 걱정하는 풍전등화와 같은 사자성어가 선정되지 않을까 몹시 우려가 되네요. 그래서 2024년은 제가 앞서서 지금 트럼프는 뭐 대한민국이 뭐 찔르면 돈 토해내는 무슨 자판기로 알고 있는 것 같고, 예? 예, 하여튼 이럴수록 정치계는 정치계대로 한 목소리를 내야 되고 국민들도 한 목소리를 내야 될 그런 시기인데, 칠불세법하고 지금 이게 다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